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정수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예쁜 정원을 가지고 있는 아담한 단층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시 오금동입니다. 오늘 현장은 제가 방금 소개해 드린 것처럼 우선 정원이 정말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아마 여주 신축 전원주택에서는 베스트에 들어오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정원이 예쁜 집이고요. 여기에 아담한 투룸 구조로 되어 있는 단층 구조인데요. 국민주택 규모로 허가를 냈기 때문에 취득세 절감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대출 규제도 완화된다는 그런 장점을 갖춘 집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주택 우선 분양가 삼억 오천만 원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총 대지 면적 백사십오 평에 도로지분 열일곱 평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건축 면적 이십오 점 칠오 평, 일반 목구조 방 두 개, 욕실 두 개, 단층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현장의 입지는 잠시 후에 나오는 매물 정보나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바로 외부로 나가서 도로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같이 가보시죠. 네, 오늘 현장의 가지도로는 아스팔트로 포장이 되어 있는 오 미터 도로를 쓰고 있습니다. 자, 도로폭이 다소 좁다 느낄 수 있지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 도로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있는 이 집이랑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이 주택, 이 두 집만 쓰는 도로이기 때문에 어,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도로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 현재 이 단지 앞쪽으로 하수 관로가 지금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오폐수가 직관이 될 예정인데 주차장 앞쪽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보도블럭이 깔려 있습니다. 자, 건축주분께 여쭤보니까 나중에 여기 관로 연결하면은 앞쪽에 도로를 다 깨부시거든요. 그때 이 보도블럭만 걷어내고 바로 직관 연결하기 좋으시라고 이런 식으로 보도블럭을 시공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건축주분의 이런 배려도 엿볼 수 있는 그런 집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자, 앞쪽으로 현재 대문이 시공이 안 되어 있습니다. 지금 나오는 영상 참고하셔서 앞쪽에는 예쁜 대문도 시공이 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주차 공간을 볼 수 있어요. 자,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 있는 구조라 차량은 많게는 세 대까지도 주차가 가능하겠고요. 뭐 캠핑카 이런 거 운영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할 만한 그런 요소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주변으로도 마사를 통해서 예쁘게 화단을 쭉 꾸며주셨습니다. 옆집 담이랑 굉장히 어우러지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딱 들어오자마자 우선 건물 측면부 쪽으로 임야가 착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가슴이 뻥 뚫린 듯한 그런 기분이에요. 남의 시선 간섭 없이 이렇게 우리 집을 쓸 수 있는 장점을 갖추고 있고요. 자, 옆으로 돌아보셔도 예쁜 정원을 이제부터 만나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한쪽 편은 잔디, 그리고 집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은 화강석을 통해서 디딤석까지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쪽으로는 빨간 송이석과 또 흑색의 마사 이렇게 투톤을 이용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포인트까지 준 모습 볼 수가 있겠고요. 한켠에는 이런 식으로 또 부동수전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화단 관리하시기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건물 측면부에 지금 문이 하나 보실 건데 여기는 전실이 아니고요. 다용도실에서 나올 수 있는 터닝 도어라 보시면 됩니다. 실내 공간에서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이제 쭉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중간중간 이렇게 지금 우수 관로가 나와 있는데, 자, 요거는 다 없애드릴 거예요. 요렇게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는 뚜껑 덮어가지고 이렇게 막만 딱 쳐놓으면은 그 위에다가 돌만 싹 덮어서 마치 하수 관로가 없는 것처럼 이렇게 꾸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없어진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좀 더 들어오시면은 중간에도 이렇게 수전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 수도 이용하셔가지고 저 끝에 있는 뭐 텃밭이나 지금 보이는 이런 잔디마당에 물 주시기에 편리하게 구성을 해주셨고요. 자, 옆쪽에 집이 있긴 하지만 옆에 있는 주택도 좀 아담하게 들어가 있어서 오히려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아늑한 느낌이 드는 그런 전원 마을이라 보셔도 되겠습니다. 어, 앞쪽에 필지가 있긴 합니다. 어, 하지만 집이 요 앞쪽으로 들어오면은 이 우리 집 거실에서는 이제 전망 간섭 없는 그런 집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앞으로도 어느 정도 단이 있기 때문에 저 너머에 있는 산도 보이고, 자, 오늘은 미세먼지가 조금 있네요. 비온 뒤에는 저 멀리 가시거리도 잘 나오는 전망 좋은 그런 집이라고 봐주셔도 되겠고요. 자, 앞쪽에 울타리도 철제로 튼튼하게 잘 시공을 해주셨고, 자, 가장 끝쪽에는 또 이런 식으로 아담하게 텃밭 공간까지 마련을 해주셨습니다. 뭐 고추나 상추 같은 거 심어 놓고 자급자족하면서 이렇게 소일거리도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디딤석을 따라서 반대쪽 측면부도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전부 다 석재로 마감을 하셨는데 가장 안쪽에는 오늘의 기반시설인 엘피지 벌크가스 볼 수가 있겠고요. 이 앞쪽에 있는 공간 잘 활용하셔가지고 뭐 예쁜 창고 같은 거 하나 가져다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주택 앞쪽도 볼게요. 야, 이 앞에 여기 화단이 제일 예쁘네요. 이 경계는 화산석으로 쭉 해주셨고요. 자, 관목 중간중간 지금 이름을 써놨는데 제가 다 읽어드리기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나오셔서 직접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집과 이런 화단이 정말 잘 어우러지는 게 굉장히 큰 특징이고, 컬러톤을 여러 가지를 사용을 해주셔가지고 좀 지루하지 않은 그런 외관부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창호 위쪽으로는 렉산 시공을 미리 해주셨기 때문에 나중에 와서 추가적으로 돈이 안 들어가는 그런 집이라고 봐주셔도 좋겠네요. 자, 다음으로 건축물 외관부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외부 마감재에 튼튼한 세라믹 사이딩을 써주셨습니다. 그리고 지붕은 싱글 지붕으로 완성된 아담한 단층주택으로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집 앞쪽으로 현재는 마감이 안 돼 있는데 여기도 요 앞에 있는 화강석 깔아서 굉장히 예쁘게 구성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요 모습은 좀 바뀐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집 앞쪽으로 일 미터 정도 또 포치 공간이 있기 때문에 지금 그늘져 있는 요 공간, 자, 여기는 눈비 피해 없이 쓸 수가 있겠고요. 자, 방화문도 잘 어우러지는 목재 느낌의 튼튼한 방화문 사용을 해주셨네요. 디지털 도어락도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들어오시면은 자, 전실이 약간 옆으로 긴 직사각형 구조예요. 그래서 신발장이 세 칸 들어가 있고 가운데는 전신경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 반대쪽 공간 여기도 필요하시면은 요 한 켠에다가 뭐 스툴 의자 같은 거 놓고 뭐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가자동 스위치까지 꼼꼼하게 배치가 잘 되어 있네요. 자, 뒤쪽으로는 후격유리 칠해 있는 삼연동 중문 들어가 있고요. 이번에는 안쪽 공간 소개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와 봤습니다. 건축 면적 이십오 점 칠오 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카메라가 위치한 곳에 메인 마스터 룸, 제 오른쪽으로 침실 하나와 반대쪽에 욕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화면상 좌측으로는 주방부가 자리 잡고 있고요. 그 반대쪽으로 거실이 자리 잡고 있는 분리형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실창 기준으로는 동쪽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는 남향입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픽스창, 그리고 이쪽에는 전창을 통해서 이면을 활용해서 이렇게 좀 시원시원한 시야감을 만나볼 수가 있겠는데요. 옆에는 또 이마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또 산을 바라보면서 전원생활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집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창호 같은 경우에는 미국식 슬라이드 창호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 따라서 이 문을 열고 외부로 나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밖에는 뭐 방충망을 비롯해서 기본적인 건 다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쪽에는 실링팬도 하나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제 좌측편으로 에어컨도 들어가 있는데 층고가 시원시원해서 그런지 확실히 이 거실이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까지 갖추고 있고요. 자, 이쪽에는 카우치형으로 이렇게 소파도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카메라가 위치한 곳에 티비만 배치하시면은 친인척들 많이 놀러 오셨을 때도 둘러 앉아가지고 티비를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에는 주방부를 들어가는 입구를 이렇게 네모나게 만들어서 어느 정도 분리되는 느낌으로 구성을 해주셨습니다. 먼저 식탁 놓으시는 자리를 볼게요. 자, 이쪽을 사용하시면 되겠는데 안쪽으로 좀 움푹 들어가 있는 구조라 식탁 놨을 때 한 천팔백에서 이천짜리 하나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사 인에서 최대 육 인까지는 앉아서 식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그게 부족하시면은 반대로 돌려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취사할 수 있는 기본적인 삼 구짜리 전기 쿡탑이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는 또 간접 조명을 넣어서 은은하게 포인트까지 잘 주셨습니다. 호불 없는 화이트톤 상하부장을 넣으셨고요. 그 옆쪽으로는 사각 싱크볼에 앞쪽에 있는 요 환기창은 아까 보였던 주차 공간 있죠? 거기가 좀 들여다 보이는 공간이에요. 조금 내려서 보면은 뒷집에 있는 정원, 차경을 볼 수 있는 그런 창이라고 봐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에는 렌지랑 밥솥 놓을 수 있는 키 큰 장도 하나 꼼꼼하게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는 용량 큰 냉장고 하나 넣을 수 있는 양문형 냉장고 수납장이 들어가 있는데 안쪽에 있는 다용도실에서 제가 바로 보완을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자, 우선 화면상 좌측으로 이렇게 또 습식으로 되어 있는 구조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 놓으시라고 타일을 깔아서 이렇게 구성을 해주셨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자, 이쪽 공간이 상당히 깊숙하게 들어가 있어요. 뭐 냉장고 한 대만 쓰신다 그러면은 팬트리를 짜라가지고 수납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냉장고가 좀 많다 하시는 분들은 깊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용량 큰 냉장고 있죠. 이런 것도 충분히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는 프리터 창도 하나 들어가 있고, 여기 있는 요 문이 아까 건물 측면부에서 보여드렸던 터닝 도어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만약에 장보고 오셨을 때 무거운 짐은 바로바로 안쪽으로 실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장점까지 만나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주 생활 공간을 먼저 보여드렸고, 자, 이제 침실 쪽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자, 제일 먼저 전실 앞쪽에 있는 첫 번째 침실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서브룸인데, 자, 이십오 평에다가 방을 두 개 넣어서 그런지 방 크기는 상당히 널찍널찍하고 좋은 것 같아요. 어, 뭐 굳이 단점이라고 하면은 주차장 쪽으로 창이 있기 때문에 북향에 창이 들어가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도 위쪽에 뭐 에어컨을 비롯해서 제 앞쪽에 지금 붙박이장도 들어가 있거든요. 갖출 것은 전부 다 갖추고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서 나오셔서 욕실 이용하실 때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앞쪽에 공용 욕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구조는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 아는 직사각형 구조는 아니고, 어, 그래서 그런지 배치는 한쪽에 샤워대, 그리고 용변 볼 수 있는 양변기, 그리고 정면부에다가 카운터형 세면대를 넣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선은 굉장히 편리하게 잘 나와 있고요. 타일을 화사하게 놓으셔서 그런지 여기 오니까 좀 밝은 기분이 드는 그런 욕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환기창도 앞쪽으로 하나 배치해 주셨고, 그 옆으로는 환풍기까지 넣으셨기 때문에 뭐 환기하시는 전혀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욕실을 보여드렸고, 이제 안쪽에 메인 마스터룸을 보여드릴게요. 자, 마스터룸이라든지 확실히 방 크기는 시원시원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자, 거실과 마찬가지로 남향으로 창도 큼직하게 잘 빼주셨습니다. 어, 지금 위에 렉산이 있어서 해가 살짝 가려져 있기는 한데 한낮 시간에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는 그런 침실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시스템 에어컨은 카메라 위쪽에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붙박이장이 없는 대신 필요하시면은 안쪽에 장을 짤 수도 있겠지만 안쪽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또 드레스룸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 안쪽에 또 장이 제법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가장 끝쪽에 있는 장이 세 칸인데 한 열 자 정도 돼 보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지나다닐 수 있는 동선까지 확보가 잘 되어 있고, 그리고 가장 안쪽으로 자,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화장대를 넣으셨기 때문에 의자만 갖다 놓고 이 공간 바로 파우더 공간으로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어느덧 마지막 공간인데, 자, 이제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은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 보는 욕실 구조랑 동일하게 들어가 있네요. 자, 여기 앞에 있는 양변기랑 샤워대 이격거리가 상당히 넓기 때문에 여기는 뭐 필요하시면은 부스 시공도 가능하겠고요. 요 길이는 좀 그렇지만 폭이 넓어서 만약에 욕조 시공하신다 그래도 넉넉한 크기로 시공이 가능한 그런 욕실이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쪽에 환기창을 뚫으셨기 때문에 수납장은 한 칸만 넣으셨고요. 앞에 있는 하드웨어 전부 다 공용 욕실이랑 비슷하게 들어가 있네요. 간단하게 생략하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오늘 경기도 여주시 오금동에 위치한 신축 단층전원주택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 집의 가장 큰 특징은 역시나 정원인 것 같습니다. 이 건축주분께서 지은 집은 항상 정원이 예쁘더라고요. 이 정원에 특히 조경에 진심인 건축주분의 집이었습니다. 자, 오늘 주택 국민주택 규모로 설계가 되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취득세 절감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대출, 자, 이런 것들 규제에 전부 다 들어오기 때문에 아마 대출 받으실 때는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나 방이 두 개지만 널찍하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구수가 적은 가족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매물이고요.
여주 시내권이긴 하지만 최북단에 있는 여주 시내이기 때문에 뭐 여주역이나 이마트를 이용하시려면은 약 칠에서 팔 킬로미터 정도 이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차량으로는 그래도 한 십오 분 정도면은 이용이 가능하고요. 가장 인근에 있는 편의점은 약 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 그 오학초 앞쪽에 있는 그 오학동 주변 상권이 또 잘 형성이 되어 있어요. 약 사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면은 기본적인 뭐 병원이나 기타 상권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입지 정보는 요 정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내용은 영상 더보기에 잘 기재가 되어 있고요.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